잡아주고. 자, 부 나도 쓰고서 갔다가 슛. 자, 두 명 잡아주고. 이게 보이드 망치 사거리로 잡는 거거든. 잡기술 오지죠? 잡기술 오지죠? 안녕? 내려올 거잖아. <laughs> 내려올 거잖아. 내려올 거잖아. 어디까지 가는 건데? 어디까지 가는데? <laughs> 컷! 자, 이제 시간 이 분 지났거든요. 이 분? 이 분? 아니, 일 분 지났나? 얘들아? 이십삼 분 때 시작했으니까 일 분 삼십오 초 지났는데 지금 다섯 명밖에 안 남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뭐냐 이거? 자, 얼마 안 남았거든? 올라가서 슛. 아, 까비. 자, 여기도 올라가서 슛. 아, 다시 다시. 이게 한, 한 번에 성공하면 개간지 났는데. 아, 안, 안 끌려 올라가네요. 안 쫄았네. 좋아, 저기까지 다시 올라가 볼게요. 자, 여기서 망치로 쭉. 어, 안녕? 이 친구 쫄아서 내려왔다. 컷. 안녕? 자, 따라가서 따라가서 잡아주고. 자, 저기 꼭대기 위에 한, 어, 너 또 내려왔어? 친구야, 왜 이렇게 내려와? 이렇게 내려오니? 어, 올라갔어요? 올라갔어요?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안 돼요. 지지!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십삼 분에 시작했는데 이 분 삼십 초 만에 다 잡았네요. 이십이 분 시작이었어도 거의 다 잡았죠? 음. 컷! 음, 이거 오 분 안에 다 잡을 수 있습니다. 핑계 노노띠. 자, 깔쌈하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깔끔하게 다 잡았다. 이지라고 외치면 안 됐지. 음, 이지라고 외치면 안 됐죠. 본인이 말한 거에 대해서 이지하다길래 한번 시켜준 거잖아요. 불만 있음? 어? 불만 있냐고. 누가 모바일로 하라 했어요, 제가? 음, 수듀n. 자, 다음 술래 누구 시켜줄까? 마지막 막판 갈까 하는데. 술래를 누구 시켜주지? 아, 어? 자, 나요 제일 처음 얘기한 사람. 쩌이 쩌쩌 쩝쩝은 아닐 거고, 나 일팔육이구 일팔육이구 이 친구를 제일 처음으로 시켜볼게요. 일팔육이구 일팔. 자, 이분 오렌지. 자, 너가 제일 먼저 얘기했어. Good. Nice. 자, 이 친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맵은 좀 쉬운 맵이 나왔네.
너가 다른 사람들 입장 대변하지 말라니까. 너인 것 같잖아. 음, 약간 좀 물타기 수준 아니야 그런 게? 십 분 아봉할게요. 왜 본인 일 아닌데 본인 일처럼 하고 있어. 그러면 가는 거야. 아시겠어요? 나서지 마. 아시겠죠? 자, 지금 이 친구 신났어, 신났어. 애들 잡기 위해 신났어요. 오, 오호, 오호, 오호. 야, 내가 술래라니. 오호, 내가 술래라니. 거기서, 거기서 내가 술래라니. <laughs> 엄청 쫓아다니고 있어요. 엄청 쫓아다니고 있어요. 어, 얘 커. 야, 이번 술래는 앞, 앞쪽에서 막 춤추다가 도망다니면서 노, 놀아도 되겠는데요? 아이고, 잡혔다. 이 술래랑 같이 노실 분 없어? 이 술래 앞에서? 응? 아, 내 눈에만 안 띄면 돼. 그런 단어를 치든 뭘든 상관이 없긴 한데, 내, 아, 내가 보는 앞에서 치면 안 됐지. 야, 뭐, 이게 술래하는 게 얼마나 빡센데 술래 보고 싶다, 뭐더라? 쉽다 그러면 안 되죠. 음흠. 한번 보여줬어야지. 자, good good. 근데 그 사, 그 친구도 재밌게 술래 느꼈잖아. 뭐가 문제인데? 뭐 문제 되는 거 있어? 그 친구도 술래 느끼면서, 술래 하면서 오 분 동안 빡세게 놀았잖아요. 음, 방송의 재미를 위해서 밴, 어, 뭐더라? 밴 엔딩, 어, 불, 어, 그거 당했을 뿐인데. 뭐가 문제야? 막상 술래 정작 본인은 재밌었을 텐데. 음, 오 분 동안 빡세게 잡았잖아. 긴장감도 있었잖아. 근데 그거를 망치는 거는 여, 여러분들이 막 대신 대변해주면서 왜 분위기를 망치냐고. 혼내려고 그냥. 음. 약간 좀 그런 거 아니에요? 고양이, 고양이는 혼자서 바깥에서 잘 살 수 있는데 고양이는 바깥에 혼자 있어서 춥고 외로울 거야. 그러니까 내가 놀아줘야지. 약간 이런 생각이랑 똑같은 거잖아. 고양이는 혼자 있고 싶은데. 음. 혼, 혼자 있고 싶은지 사람이랑 같이 있고 싶은지 한 해도 알 길이 없긴 하지만, 음, 약간 좀 동물의 마음을 여러분들이 대변하려고 하는 그런 느낌? 이러면서 부게 들고 나가. 어차피 이 판 하고서 나갈 거예요. 부게 들고 오면은 부게 들고 오는 거 다음 커스텀 게임 즐기면 되지 않을까? 이십 분 넘어가지고 나갈 겁니다. 이게 막게임이야. 누가 내 앞에서 춤추래. <laughs> 누가 내 앞에 지나가래. <laughs> 누가 내 앞에 지나가래. 어, 내 앞에 오는 순간 가는 거야. <laughs> 내 앞에, 내 앞에 오는 순간 다 가는 거야. 세 명 죽었네요. 어떻게 된 거지? 어, 내 앞에 오는 순간 가는 거야. 어, 내, 야, 내 뒤에서 춤추고 있어. 저거 어떻게 잡지? 어, 죽었다. <laughs> 어, 술래가 왔었네요. 어, 술래가 왔었습니다. 야, 내 앞에 오면 가는 거야. 나는 움직이고 싶은데 못 움직이고 있긴 하거든요. 지금이니? <laughs> 가는 겁니다. 어, 아, 떨어졌다. 어, 떨어졌다, 떨어졌다. 자, 아직 많이 남았네.
범위 넓어, 은근. 이거 망치 범위가 은근 넓어요. 보이드 망치가 그래서 사기긴 해. 응, 컷. 아우, 어, 도망갔어. 나 이걸, 이 화면, 이 화면, 이 화면으로 애들 잡는 거 웃기긴 하겠다. 둔둔. 아, 안 잡히네. 지금이니? <laughs> 너 거기 있으면 죽어. 거기 있으면 죽어! <laughs> 거기 있으면 죽는다고! 모습이 다 왔는데. 모습이 다 왔는데, 이거. 자, 이렇게 자, 잡을 수 있거든요. 자, 지금 위치를 바꾸고 싶은데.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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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 내, 내 캐릭터 잘 움직여. 내 거 잘 움직여. 야, 이쪽, 이쪽으로는 못 가나? 이쪽으로. 오, 간다, 간다. 오, 컨트롤 하는 거 보소. 미쳤다. 이거 컨트롤이 되는데? 컨트롤이 돼. 슈. 어! 잠깐만, 망했다. 갇혔는데? 컷! 아, 까비. 한 명 잡을 수 있었는데. 자, 이쪽으로. 자, 이쪽으로. 와, 이거 컴퓨터도 아니고 이거 움직이는 것 봐서. 자, 움직여. 오, 오, 잠깐만요. 다시 한번. 자, 잘 보고 있다가 내려오면 잡아볼게요. 자, 이쪽으로 내려오면 가는 거다. 나 노리고 있다. 자, 야, 몰아. 이쪽으로 몰아봐. 두 명. 네 명이나 살아남았어? 나 잡아볼게, 한번. 자, 상 쓱 보다가. 자, 이쪽으로 오는 사람이 있나? 아직까지 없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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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내 앞에서 날 놀리는 사람이 없어? 시시하구만. 나를 놀리는 사람이 없습니다. 뭐 한해한테 와가지고 나 놀리는 사람이 없어? 수지은? 여기 다 하남자야? 이거 위에? 싹 다 하남자인가? 여기서 도발을 한번 해주고. 내려오는 사람 있나? 안 내려와? 이 도발에 안 걸려? 이 도발에 안 걸려? <laughs> 내, 내 뒤에 있으면 살 수 있을 것 같나? 어, 아, 안, 못 죽였어. 못 죽였어. 아, 젠장. <laughs> 젠장 못 죽였어요. 슈, 지금이니? 아, <laughs> 아, 못 죽였어. 또, 또 어디 있어? 아, 그 대신 우리 팀이 잡아주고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가자. 슝. 자, 또, 또, 또 내려와서 또 놀리려고 그러나? 자, 어, 저 뒤에 있으면, 뒤에 있으면 살 수 있을 것 같아? 지금이니! 아, 안 죽, 아, 안 죽었어. 아, 너무 빨리 썼다. 아, 너무 빨리 썼다. 아, 까비요. 아, 아까비요. 아, 너무 빨리 썼다. 내 앞에서 장난치는 사람이 있었는데. 지금이니! 아, 못 잡았다! 아, 못 잡았어요. 아, 까비요. 아, 까비요. 아, 이렇게, 이렇게 컨트롤 하려니까 힘드네. 자, 몇 명 남았죠, 이제? 한 명 남았, 두 명 남았나요? 자, 한 명만 잡으면 되는데, 이제. 나한테 잡힐래? 나한테 잡혀줘라.
자, 한, 자, 나한테 잡혀주면 안 될까? 자, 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팀이 너무 못 잡고 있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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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 팀이 잡았네? 마무리! 자, 재밌었어? 친구야, 재밌었습니까? 나다! 그러니까 재밌었냐고. 네, 오케이. 자, 이렇게 해가지고 태그 게임은 여기까지. 딴 게임 하러 갑시다. 컷.